소리 나도 괜찮아요. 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지금 쿠주님은 어, 여러가지 사정으로 지금 어, 학업이 좀 바빠서 또 학원에 숙제도 있는데 다 못했고, 그래서 제가 혼자서 일단 어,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주에는 어, 제가 강원도에 가느라고 어, 방송을 못했어요. 네. 그래서 거의 열흘 만에 어, 제가 월드 사를 <clears throat> 어, 역시 전 마리오로 월드 사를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안 했었나요? 어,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어, 여기 못했나? 아, 왜 못했지 이거를? 했던 것 같은데?
죽어서.
죽었나 그때? 아, 죽긴 죽는구나 이게. 어, 뭐 굴이 생겼다. 굴이 있네? 어떻게 들어가지 이거? 오, 안돼! 아, 계속. 아, 계속 이런 식이구나. 아, 이 거대, 아, 거대 얘를 죽일 수 있네요. 죽일 수 있기는. 그치? 어렵지 않아요? 죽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몰랐어, 죽일 수 있는 거. 얘도 죽이면 되겠네, 이걸로. 좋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숨어있는 아이템이 별로 없어요. 쓰리디 월드 전반적으로. 자, 마리오가 외롭게 혼자 가고 있는데요. 아, 안 돼! 오.
거침없이 하이킥.
들어가 볼까요? 여기 첫 번째 별이 나올 것 같죠? 맞네, 맞네.
거침없이.
자, 첫 번째 별 나옵니다. 안 돼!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아, 시간! 아, 시간 없어, 왜 이래?
안 돼!
바보! 멍청이! 안 돼! 이러지 마! 아, 첫 번째 스타를 놓치네요. 아, 그리고 꼬마 마리오가 되어버렸어요. 안 돼, 제발. 이걸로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아, 이거 못 가는데, 이걸로?
어. 아, too bad. <clears throat> 좋습니다. 아, 별로 어려운 레벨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아, 좋아요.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잠시만요. 들어가서 이제 자, 잡아야죠. 근데 여기서 잠시만요. 여기서요. 으아, 아우, 어, 점프 너무 어렵다. 왜 이렇게 안 돼, 점프가. 어, 아, 안 돼, 점프 안 된다. 아, 점프 안 돼. 별을 먹, 먹어, 죽어. 먹었어, 먹었어. 와, 별은 먹었다, 그래도. 비록 꼬마 마리오가 되어버렸지만 별은 먹었어. 잘했어. 잘했어. 완벽해. 아! 좋아, 잘했어. 아, 다시 얼음 마리오가 되었어. 아무튼 첫 번째 별은 먹었습니다. 저 물속 안에, 물 안에, 아, 두 번째 별이 있을 거라는 그런 느낌, 나만의 느낌인가요? 내려가, 마리오 내려가! 그렇지. 두 번째 별이 왠지 이 안에 역시 있죠. 두 번째 별 먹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별을 가야 되는데, 아, 참, 여기서, 아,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안 돼, 안 돼! 오! 좋아. 후! 어, 아, 이 녀석이 굉장히 뱀장어처럼 길죠? 가만히 있어야죠, 여기. 가만히 있으면 괜찮습니다. 잘했습니다. 오. 자, 이거를 때린들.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세 번째 별이 그때 찾았었나, 위치를? 내가 기억이 안 나네. 어, 가만히 있어야죠. 어, 뭐야! 아, 나 착각했다. 아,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였지. 아, 나 왜 이러냐? 제발, 빨리 가, 빨리 가, 마리오! 빨리 가! 좋아. 어, 아, 여기가 맞다. 여기가 스탬프였어, 여기가 스탬프.
올라가기 굉장히 힘들죠.
이거 굉장히 힘든데, 스탬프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Z를 절대 누르지 말.
아니, 아, 들어갔어. 아.
죽었다니.
아, 뭐 스탬프 못 먹었지만 다음에 쿠주랑 와서 먹을게요. 괜찮아, 한 번에 다 안 해도 됩니다. 어, 여기 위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아, 좋아, 좋아. 다음에 하면 돼. 다음에 하면 돼. 괜찮아. 처음부터 한 번에 모든 걸 완벽하게 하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어.
오! 뭐야? 위에 있었네? 와! 그치? 먹어! 여덟 개 먹어! 아, 맞네. 지난번에도 여기서 죽었네, 계속.
저도요.
아, 지금 생각났습니다. 맞아, 여기서 죽었어. 이제 죽으니까 생각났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괜찮습니다. 두 번째 별을 어, 먹어야 되는데. 안 돼! 아, 나 왜 죽이 아닌데, 여기. 아, 왜 그랬어? 안 돼! 아, 참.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야! 그렇지! 좋아, 엉덩방아. 자, 마리오 헤엄쳐. 위로 올라가야죠. 죽일까? 마리오 죽여! 그렇지. 좋아, 잘했어, 마리오. 엉덩이 킬러 마리오. 자, 그렇지. 마리오! 아니야, 아니야. 좋아, 마리오. 자, 이렇게 가니까 음, 좋습니다. 패턴 파악했죠? 패턴 파악해서 가! 가자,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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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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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잘했어. 오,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아까도 밑에 있다 죽었죠? 오, 헷갈렸어, 아까. 아니야. 자, 여기 있으면 됩니다. 하, 잠깐 내려와 볼까요? 묘기, 묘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묘기는 무슨 묘기야. 이러다 죽겠어. 자, 자, 이번에 내려갑니다. 이번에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빨리 가. 아, 그렇지, 가, 가, 마리오 가! 좋았어. 우! 여기 들어가면 안 돼. 이거 실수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지 말고. 삼 단 뛰기를 원래, 아, 아니, 아니야. 원래 삼 단 뛰기 해야 되는데, 아, 나 삼 단 뛰기 잘 못하는데.
일을 세 번 타이밍에 맞.
이야, 좀! 아, 이게 벽을 한번 타야겠다. 저쪽 벽. 아, 네! 또 들어갔어! 아, 참. 아, 뭐 어쩔 수 없지. 다음에 먹자.
있지요.
아마 나한테 운이 없었나 보지 뭐. 아, 뭐야? 아니, 여기서 좀, 아, 이게 쓰리디의 어려운 점이죠. 아, 투디였으면 저런 실수할 리가 없는데, 아, 나 참. 기가 막혀. 자, 엉덩이 찍기! 빠샤! 좋았어. 자, 두 번째 별 먹고요. 아, 이거 깨자, 좀 깨자. 이번에 그냥 깨야겠어. 아, 안 되겠어. 너무 많이 죽었어.
뿌샤! 와, 못했네. 아, 밟으려고 그랬는데. 어, 저, 아, 지금 저 위로, 왠지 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맞네. 있네, 있네, 있네. 오케이, 오케이. 얘도 죽여야겠다. 빠샤! 아우!
대 밟아야 하는 건데? 밟아야 하는데?
빠샤, 빠샤! 빠샤! 오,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이제 저기로 가야 돼. 삼 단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왠지 삼 단으로. 빠샤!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자꾸 헛갈리는 게 내가 그 회전하는 거 있죠. 회전이 없나, 이번에요?
회전 그거 그거 계속 그 그거 아날로그 스틱 그거 계속 계속 왼쪽 오른쪽으로 계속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는 되는데요.
아, 이거 너무 어렵잖아, 그러면.
그때 B를 누르면은 그 체인 점프를 하는데 한번 해보십시오.
아, 그건 좀 너무 어려운데. 아, 회전이 너무 어렵네, 그러면. 아, 참. 저 그 위로 가면 쉬운데, 여기서. 아, 저 위로 가면 바로 스탬프인데. 좋아요. 왔어요. 일단 왔어. 이게 쓰리디다 보니까 이쪽 벽을 짚고 갈 수 있죠? 아, 아니, 아니, 아니. 다시. 저쪽 벽을 짚고 쓰리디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갈 수 있죠. 먹었습니다. 스탬프. 오! 완벽하죠? 잘, 잘했어, 잘했어. 아, 근데 별, 세 번째 별은 아마 나가야, 나가야 되겠죠. 나가면 있을 거예요.
이번 주랑 조심하십시오.
아, 이번에 깰게. 무조건 깨야 되겠어. 아, 나 저거 깨자, 일단 깨자, 좀. 깨자. 이 너무 가혹한 게 저 독은 떨어지면 바로, 아, 고양이 괜찮아, 고양이 괜찮아. 나쁘지 않아, 고양이. 독은 떨어지면 바로 죽으니까. 좋아. 자, 여기서 녹색, 이거를.
저거 저거 그거 다 먹어야 해.
맞아, 맞아.
이거 다 먹어야 나오는 거.
어, 네, 제발, 먹자, 먹자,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 나 못 먹어.
야, 빨리 먹어.
아! 와, 그냥 가자, 가자. 욕심 부리지 마.
다행히 샘플을 먹었어.
욕심 부리지 마. 점프, 뿅, 점프, 뿅, 좋아.
어, 안 돼!
오, 안 돼. 제발, 가자. 우, 우후후후, 우후, 우후후, 우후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 왜 이렇게 잘했어, 왜 이렇게 잘했어. 와, 잘했어, 잘했어. 우! 역시 진정한 승리자, 진정한 실력자는 전가요? 야, 잘 깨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독극물이야. 죽으면 안 되죠. 죽으면 안 돼. 뿅! 아우! 아, 다 좋은데. 아, 아, 마지막에 아, 아, 좋아. 이제 별을 못 먹었지만, 아, 좋아. 깼어. 어쨌든 깼어. 와, 파이프, 파이프 스탬프.
좋습니다. 제가 일단 깨긴 깼습니다. 그래서 이제 길이 열리죠. 자, 버섯, 저기 버섯을 한번 가겠습니다. 짠 거. 오, 완벽해. 뭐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밟는 건가?
Why?
Y?
아, 그거. 아, 뭐야.
여기 뭐야? Y하게 탈 수 있네? 그게 된 건가? 아, 이건가? 별, 별 하나 얻었죠? 어, 별로 어렵지 않았네요. 음, 왠지 둘 다 만만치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우주 아닙니까? 하늘인가? 아, 왠지. 아, 이런 거죠. 아, 맞아, 맞아, 이거. 이게 잘못하면 깜 바뀌죠. 네. 어렵네. 아, 마리오 두 개. 쌍둥이 마리오입니다. 가자. 이건 내가 또 바뀔 것 같아. 으.
오, 이번에, 이번에 사, 삼둥이, 삼둥이. 삼둥이야, 삼둥이. 후. 왠지 바뀌겠지? 역시 바뀌었어. 오, 한 명 잃었어. 야, 나. 와, 이거 웃긴다. 근데 가만히 있어봐. 이게 내가 지금 형제를 잃어가지고 밟을 수가 없는데, 이거? 아, 둘이 같이 왔어야 되는데.
제가 도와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아, 이거 잠깐만 있어봐. 이게 내가 이미 저 체리를 먹은 다음에, 어, 같이 왔었어야 돼요. 이야! 오, 잘했어, 잘했어. 오, 어, 뭐야. 뭐야, 뭐야. 안 그래도 힘든데 너 나, 나한테 이런 거 던져? 어, 가운데, 에, 저 스타 있죠, 스타? 스타 보이십니까, 여러분? 자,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빨리 간 다음에 여기 기다렸다가 가야죠! 그렇죠. 가, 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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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그렇지! 오, 스타 먹었어. 스타 먹었어. 아, 쟤 자꾸 나한테, 아, 나 참. 신경 쓰이게. 좋아요. 갈게요. 파란불 떨어지면 갈게. 신호등이 바뀌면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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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야!
아니면 교통사고로 죽는 거죠.
아, 이 자식. 아, 저 녀석 저거 어떻게 해야 돼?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아, 또 도망가. 저 녀석 자꾸 도망간다. 아, 나 참. 후. 이야, 뿅! 그렇지. 아, 잡았다, 이 녀석. 어! 아, 결국 부메랑을 당했어. 아, 그 주인은 죽었지만 부메랑이 날 공격했어. 아, 억울해. 어, 마치 무슨 갤럭시 같아요. 뭐 갤럭시를 여행하는, 어, 마리오 갤럭시 같은 느낌으로.
슈퍼마리오 갤럭시에 이게 슈퍼마리오 갤럭시 쓰리라고도 합니다. 사람들은.
야, 뿅!
어떤 사람들은 슈퍼마리오 갤럭시 쓰리는 쓰리디 월드일 거라는 연설도 있습니다.
그래요? 연설? 누가 그런 연설을 했죠?
그 이와타 사토시.
연설이나? 어, 그렇군요. 자, 지금 근데 이 파워가 왜 있는, 아, 좋아. 파워 했고요. 근데, 잠깐만, 이게 지금 또 난관이죠. 여기 지금 타이밍 잘 봐서 박자 감각이 되게 중요한 게임입니다. 그렇죠. 여기다가 점프! 어, 너무 빨리 했어, 점프를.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와, 점프를 늦게 하자니 떨어질 것 같고. 좋아, 갈게. 야, 이게 박자 감각이 중요합니다. 자, 갈게. 가, 가서 점프해야죠! 그렇죠. 후! 자, 이제 삼둥이, 삼둥이 됐어, 삼둥이 됐어. 이야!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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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왔어. 어, 세 명이나 데려왔어. 오, 좋아, 잘했어. 자, 이제 뭐야? 어, 별, 별은 안 나오나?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거네.
오, 잘했어요. 야! 예, 마리오 군단의 발길을 받아라. 아하, 뿅! 하, 어때? 감이 나한테 까불어? 참, 잠깐만, 이게 지금요, 마리오가 좀 모여야 될 것 같아. 이게 지금 안 되겠어. 마리오가 너무 퍼졌어. 잠깐만, 이거 마리오를 모아야 되는데? 오케이, 모았어, 모았어. 모았어. 오케이. 후. 별을 먹고요. 어, 두 명의 마리오를 잃었어. 두 명의 마리오, 두 명이 내 나를 잃었어. 나 자신 두 명을 잃어버렸어. 아, 괜찮아, 괜찮아. 한 명 살았으니까. 아, 자, 야, 아, 아, 생각보다 부메랑. 어우, 우. 다시, 다시 쌍둥이가 되었죠? 어. 아, 또 여기서. 아, 아, 저기 바뀐 타이밍이. 아, 저 타이밍을 못 잡겠네. 아, 아, 깜빡.
고기 좀 드실래요?
아, 깜빡. 아, 좋은데 잠시만요. 내 입에 넣어줄 수 있.
고기 하나 좀 드세요.
드실래? 세 번 깜빡이네.
어, 이거 절, 이거, 이거 앞에 물게요. 물, 자, 젓가락이 닿지 않게. 오케이.
아, 세 번 깜빡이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아! <laughs> 욕심 부리다가. 아, 너무 많이 죽는데, 여기서? 이렇게 죽을 게 아닌데, 여기? <clears throat> 아, 여기 네 명 데려와야 되는구나. 아, 네 명, 네 명 데려와야 스태프를 먹을 수 있어. 아, 안 돼, 안 돼. 네 명 못, 못 구했어. 둘밖에 안 돼. 아, 만만치 않네. 자, 아무래도 이제 별 두 개 다 놓친 것 같죠? 두 번째 별도 보이지 않고요. 세 번째 별도 보이지 않습니다.
샘플은요?
세 번 놓쳤고요. 음, 여기 뭐야? 어? 이런 게 있네? 오. 오호호호. 오, 오, 대단하다. 오! 오! 와, 어떻게 이런 레벨을 만들지? 아, 아, 결국 혼자 왔기 때문에 또 못한다, 이거. 아, 왠지 깰 것 같죠? 이야! 아우, 깨긴 깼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물음표로 가는 곳이 열렸고 옆으로 가는 방도 있는데요. 자, 일단은, 어, 저 혼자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아마, 아마 이제 뭐 주말 중에 또, 어, 쿠주님이, 어, 숙제를 끝내면, 예, 또 한번, 어, 이어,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이따 같이 합시다.
자, 오늘
좀 이따 같이 합시다.
자, 방송 중이니까요. 조금만 조용히 해주십시오.